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그동안 주식시장에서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이 정말 조심스럽게 예상을 했었던 그러한 연준의 스탠스 변화가 과연 나타난 것인가, 이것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간밤 비둘기에서 매에서 비둘기로 변신했다면서 파월의 연준 의장 발언을 시장이 굉장히 반겼었는데요. 그런데 그는 매둘기일 수도 있습니다. 확실하게 보이기 전까지는 확신을 가질 수가 없다라는 것인데요. 그동안 주식시장이 그렇게 급락을 하고 무역전쟁으로 미국의 경기가 둔화될 조짐을 보이면서 연준이 금리 인상을 멈추게 될 것이다. 더 나아가서 자칫 많이 어려워진다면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었던 것이 그동안 국내 증권사들의 의견이었는데요. 파월 연준 의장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돌이켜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리 정해진 정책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의 발언과 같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금융 경제 데이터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매우 긴밀하게 주의를 기울이겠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죠. 그렇습니다. 연준은 그렇게 움직입니다. 안정적인 경제 성장, 그리고 물가, 또 부채 위험, 이러한 것들을 잘 살펴보면서 경제 흐름을 살펴보면서 이것을 조절하기 위해서 금리를 움직이는 것이 연준의 역할인데요. 시장을 깜짝 놀라게 했었던 단어는 바로 just below였습니다. 우리말로 바로 아래. 과연 어디에 바로 아래일까요? 시장의 핫 이슈가 되고 있는 중립금리입니다. 중립금리는 경제가 물가 상승이나 경기 침체 없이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이상적인 금리 수준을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 이상적인 금리 수준, 중립금리는 과연 어디일까요? 몇 퍼센트가 현재 경제 상황을 빗대어 봤을 때 가장 안정적인 금리 수준이 되는 것일까요? 이것이 시장의 수수께끼인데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간밤의 발언을 원문 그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Interest rates were 어, just below라고 이야기했죠. 우리가 주목했었던 just below, 그 사이, 그리고 중립의 의미 뉴트럴까지 그 사이에 굉장히 긴 단어들이 숨어 있네요. 이 내용은 바로 이렇습니다. 경제의 중립 수준이라고 생각되는, 추정되는 그러한 넓은 범위의 바로 아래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브로드 레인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말하자면 성적표에서 수미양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너는 우수한 학생이 돼야 한다. 그래서 시험 점수를 올려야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학생이 칠십팔 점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너는 지금 우수한 학생으로부터 아주 한참 멀리 있구나. 그리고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수한 수준 바로 아래에 있구나. 그렇습니다. 하나는 기분이 나쁘고요. 하나는 기분이 좀 덜 나쁜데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이 점만 올려도 팔십 점만 받아도 우수한 학생이 되는 것인지 아니면 이십 점까지 올려서 구십팔 점을 받아와야 부모님이 생각하시는 우수한 학생이 되는 것인지 모호하다는 것이죠. 우와 수 사이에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수는 구십에서 백 점, 우는 팔십에서 구십 점이죠. 이십 점의 범위, 이것이 미를 벗어나기 위한 우수한 학생의 범위 이십 점입니다. 한 앵커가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클라리다 연준 부의장에게 지난 십육 일에 했었던 질문인데요. 굉장히 직설적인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 지금 중립금리까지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자 클라리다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가운데 숫자가 보이죠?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수준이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동안 오랫동안 이제 연준에서 활동했었던 정책 당국자들이 얘기하는 중립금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에 이제 시장의 초미의 관심사는 중립금리의 그 자체보다도 남아있는 횟수에 주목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금리 인상 횟수 가시권에 들어오느냐 그 여부죠. 이것은 십이월 십구일 새벽 네 시에 발표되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금리 인상 이후에 경제 수정을 어떻게 전망을 할 것인지 그리고 점도표를 어떻게 내놓을 것인지입니다. 여기에 시장에 해답을 줄 수 있는 정답이 숨어 있을 것입니다. 십이월에 기준금리 인상을 이십오 비피를 하게 된다면 미국의 기준금리는 연 이 점 이오에서 이 점 오 퍼센트가 됩니다. 아까 중립금리 보셨죠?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그러니까 그 범위 하단을 터치하게 되는 겁니다. 과연 이것이 far away일지 아니면 just below일지 십이월 에프오엠씨 이후에 나오게 될 점도표에서 그 해석에 대한 시장의 의견들이 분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호재에 목말랐었던 미국 주식시장은 간밤에 이렇게 비둘기인지 매인지 조금 애매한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 이 립서비스인지 혹은 확실한 스탠스 변화인지 알기 좀 어려운 이 발언에 따라서 목을 좀 축였습니다. 바닥을 다지던 지수가 폴짝 뛰어 올랐는데요. 올해 십이월 기준금리 인상을 하고 내년 한 번만 인상을 더 한다면 이제 기준금리 인상이 끝날 것이다라는 낙관론까지 간밤에 제기가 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추세를 돌리기까지는 여러 가지 과정들이 필요할 텐데요. 여전히 저항과 지지 사이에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그리고 경제와 금리, 물가 사이에서, 그리고 미국과 북한 사이에서, 매와 비둘기 사이에서, 그리고 금리 인상의 횟수와 속도 사이에서 시장은 고민하고 탐색하고 확인 과정을 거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것이 약세장의 분위기죠. 이 시각 주요 경제뉴스 오상혁 아나운서입니다.